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정말 괴롭고 힘든 일도 있었고 또 너무 좋고 감사한 순간들도 있고 그리고 내가 들었던 말씀이나 말들이 잊혀지지 않고 계속 생각나기도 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지난 날들에 있었던 이런 안 좋은 말이나 안 좋은 일들을 계속 이렇게 고통과 낙심으로 붙들고 있으면 우린 늘 어둠과 실패에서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예전에 누구 때문에 누가 이러지만 않았어도 이러면서 누구 탓만 하고 있어도 자신을 돌아보지 못한 채 늘 그 모습 그 자리에 멈춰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내가 예전에 뭘 했는데, 아 그때 어땠는데 이러면서 예전에 잘한 거나 좋았던 것을 계속 붙들고 있어도 우리는 성장과 발전을 하지 못할 겁니다. 그러게 우리가 지난 이천이십오 년에 어떤 일이 있었든 그 과거를 붙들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지난 날들을 교훈 삼아서 미래를 향해 전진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오늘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을 보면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지난 과거를 붙들고 살지 않고 앞에 있는 목표를 향해 달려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올림픽 선수의 최종 목적이자 가장 감격스러운 순간은 아마 그 시상식에 일 등이 찍힌 그 높은 단상에 올라가서 그 심판관이 금메달을 목에 걸어주는 그 순간을 최종 목표로 삼고 그날을 위해 날마다를 죽을 힘을 다해 훈련하고 절제하며 살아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바울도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 잘했다, 잘 싸웠다, 잘 참고 이겨냈다 이러면서 칭찬과 상과 존귀와 영광을 주실 그 완성의 날을 목표로 두고 날마다를 있는 힘을 다해 믿음의 싸움을 하며 달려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난 과거에 예수님을 거부하고 교회를 핍박하면서 기독교인들을 죽이는데 가담했던 과거가 있어요. 만약에 바울이 이런 과거를 계속 생각하면서 내가 그랬었는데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자격이 없다고 하면 어떡하지? 죽음에도 가담했던 내가 지금 와서 예수님밖에 없다 그러면 너무 뻔뻔하고 욕먹겠지? 그러니까 이런 생각에만 머물러 있었다면 지금과 같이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자리까지 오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뛰어난 학벌이 있고 그리고 수많은 교회를 세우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화려한 과거도 있어요. 그리고 많은 핍박과 공격 속에서도 똑같이 맞대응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것도 뭐 많았고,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위해 적극적으로 구제헌금도 추진했던 업적들이 있습니다. 근데 바울이 이런 업적들을 계속 붙들면서 내가 어땠는데, 내가 어떤 일을 행했는데, 내가 싫은, 싫은 소리 한마디 안 하고 다 참았는데, 그러니까 이러면서 지난 일들을 붙들고 있었다면 아마도 얼마 못 가서 버림받는 자처럼 비참한 인생으로 끝났을 겁니다. 근데 바울은 과거에 어땠는지, 잘한 일이든 잘못한 일이든 뒤를 돌아보지 않고 오직 주님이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바라보며 다시 또 앞을 보고 다시 또 미래를 향해 달려갔기 때문에 이 고난받는 인생에도 기뻐하라고 당당히 소리칠 수 있을 뿐 아니라 주님 앞에서도 상과 존귀와 영광이 넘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우리도 지나간 시간을 계속 붙들면 실은 한탄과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이처럼 그러기에 우리가 과거에 매이지 말고, 그러니까 지난 일들이 어떠하든 지난 일들을 붙들지 말고 우리는 오히려 그 지난 일들을 통해 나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고칠 건 고치고 성장하는 그 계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과 같이 주님 앞에서 주님이 잘했다 하고 이렇게 상 주시는 그 푯대를 바라보면서 또 전진하고 또 성장하고 또 눈, 은혜를 누리고 계속 상이 쌓여가는 날마다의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십삼 절 앞에 다시 보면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같이 자신들은 이미 구원이 확정되었고 그리고 자신들은 모든 걸 너무 잘 지키고 잘 알고 있고 또 완성된 자리에 올라섰다고 생각하는 율법주의자들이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도 하나님께서 용납하시고 잘 되게 해줄 거라는 그런 사람들이 또 있었어요. 그래서 이들은 더 알려고 하지도 않고 또 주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것도 없이 이 정도면 됐지, 이래도 괜찮겠지 하면서 어떤 믿음의 훈련이나 노력 없이 늘 그 자리에 머물러서 점점 시들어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우리는 마지막 완성에 이르기까지 끝난 게 끝난 게 아니고 이만하면 됐지도 없고 우리는 끊임없이 알아가고 끊임없이 돌아보고 끊임없이 앞을 보고 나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 영적인 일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비밀이라고 땅속에 묻힌 보화라고 말을 하듯이 하나님의 일들은 자동으로 발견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가 발견하고 경험하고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이 다인 줄 알고 멈춰 있는 자들에게 우리는 아직 발견하고 캐야 할 보화가 너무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우리는 마지막 꼬린점까지 아직 가야 할 길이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게 우리가 이미 다 된 것처럼 멈춰 있거나 내가 정한 선 안에만 머물러 있거나 과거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그 주님 앞에 서게 될 그 마지막 목적지를 바라보면서 이천이십오 년의 모든 힘들었던 것들을 뚫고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을 향해 다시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이어서 빌립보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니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그러니까 여기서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여기서 온전히 이룬 자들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성도들은 지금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내가 다 맞고 내가 알고 있는 것처럼 자만하거나 나태하지 말고 뒤를 돌아보고 과거에 매이지 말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표를 향해 겸손히 달려가야 한다는 생각을 당연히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이 또한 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니라 이런 것처럼 만일 지금 바울이 말한 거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하거나 반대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리새인들은 이 바울이 하는 말에 다르게 생각하고 반대하기 때문에 지금 바울을 공격하고 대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은 우리도 열심히 달려가며 신앙생활을 한다 해도 우리가 주님의 뜻과 말씀을 잘못 이해하거나 잘 모르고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 똑같은 목적을 향해 간다 해도 각자가 깨닫는 것이 다르고 경험한 것이 다르고 자라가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가 생각하는 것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처럼 각자가 성장과 성숙의 차이가 있다 해도 서로 비교하고 시기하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각자에게 깨닫게 하시고 각자에게 주신 대로 각자가 있는 자리에서 과거에 매여 있지 말고 앞을 향해 전진해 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은 누가 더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들려주시고 깨닫게 하신 대로 내가 살아내고 있는가, 내가 분명한 목표를 향해 바르게 나아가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미처 깨닫지 못하고 또 우리가 잘못 이해한 모든 것들을 반드시 바로잡아 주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비록 좀 느릴지라도 그 자리에 멈춰 있는 게 아니라 목표를 향해 계속 나아가다 보면 내가 있는 그 자리가 곧 하나님 나라가 될 겁니다. 그러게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마지막 날 다시 한번 내 마음과 내 삶의 방향과 목표를 주님 앞에서 바로잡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더 이상 지난 날들에 얽매이지 않고 내 잘못된 생각에 머물러 있지 않고 내 고치지 못한 말들에 멈춰 있지 않고 그리고 이 땅의 삶이 다인 것처럼 땅만 바라보지 말고 그리고 서로를 비교하며 판단하지 말고 주님을 위해서 주님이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바라보며 끊임없이 전진하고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